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교수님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네. 인적 실수 방지 기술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이제 두 번째로 감성 인간공학, 인간공학에 감성이 들어갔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인터페이스란 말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예, 좀 표가 좀 작기 때문에 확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감성 쪽에서 이제 말하는 건데요. 인터페이스 검토 항목에서 검토 항목 보시면 이제 세 가지 인터페이스가 있어요. 생리, 생리적, 형태적이 같이 묶었는데 이걸 나눴네요. 생리적 인터페이스하고 형태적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생리적은 이제 시인성, 중량 크기이고, 형태적은 들기가 용이하다, 입력 용이하다, 보기 쉽다. 화면으로 보면, 화면으로, 화면으로 생각하면 이런 모니터, 표시 품질, 문자 표시 크기라는 화소 밀도, 아이콘의 크기. 형태적으로는 표시 위치라든가 아이콘의 추적성, 복수의 디바이스 병렬 조작성이고, 하드웨어적으로 보시면 조작물의 형상, 무게, 본체의 무게, 인쇄 품질, 키 스위치 조작성, 플로피를 꺼내기, 버튼 누르기, 쉬움, 뭐 터치 디스플레이 위치, 선택 조작성이 하드웨어고, 환경으로 보면 설치 장소라든가 청결 소리고, 이런 것이 부재가 되면, 예, 생리적 인터페이스와 형태적 인터페이스가 아예, 예, 부재가 되어 있으면, 잘못되어 있으면 물리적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사람이요, 피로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자꾸 편리하게 되어 있으면 스위치 조작성 등이 편리하면 스트레스를 덜 받고 피로가 덜 되잖아요. 이런 것들이 부재가 되면 부재시 결과는 물리적 스트레스로 간다. 스트레스 받고 피로된다. 이렇게 되고요. 그럼 지적 인터페이스 보시죠. 지적. 그럼 지적이 뭐냐? 알기 쉽다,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고, 의미성이라든가 아이콘의 의미성, 표시색 의미성, 지적 이미지, 오브젝트 지향, 글로바, 글라스 박스와의 정도, 각 씬의 이용 순서, 시나리오 검토, 기호성, 조작부의 기호, 공간의 메시지성. 이게 부재가 되면, 지적인 인터페이스가 부재가 되면 아까 생리 형태는 물리적 스트레스인데 얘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 사람이 긴장, 불안, 초조, 실수를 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좀 분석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감성적 인터페이스, 감성, 감성적 인터페이스 보시면 결국 즐겁다, 좋다, 기쁨이다 하는 건데, 참신한 화면, originality한, 그 다음에 친밀감이 솟는 디자인, 전체의 감성적 인상, 그 다음에 참신한 하드웨어 디자인, 색다른 하드웨어 디자인, 자극적인 하드웨어 디자인, 환경과의 조화라든가 감동을 일으키는 환경 디자인, 변하는 환경 디자인, 이런 것들이 이제 감성적 인터페이스인데 이게 부재가 되면, 예, 불만을 갖게 삶의 해를 느낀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부재된 상태에서 일을 하게 되면 삶의 해를 느낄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좀 예, 항목을 검토했고요. 출제는 마찬가지로 인간공학 개론, 예, 이라고요. 김홍재 박사님 지원 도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간 감성의 측정을 이제 해야지 뭐 이제 좀 감성공학을 좀 할 수 있으니까요. 감성은 감각기관의 감정 외부 자극에 대한 제 느끼는 이차적인 예, 복합 감정, 예쁘다, 귀엽다, 포근하다, 호흡스럽다 등 이러한 감성 요인들은 정량적이고 객관적 측정이 불가하잖아요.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형용으로 표현하자면 물리적인 척도로 측정이 곤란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가마치 교수 이런 분들은 이를 의미 차이라는 스케일을 만들었어요. 그렇죠. 노력을 했다는 거죠. 생, 심리학적인 척도 이용 제품에 대한 감성 요인도 분석하고요.
그리고 소비자 요구하는 감성에 맞춰 디자인 요소 선정하고 설문조사, 설문조사는 저 해야 되겠죠. 과정이 어렵고 소비자 욕구 부정확. 설문조사만으로 하려니까 과정이 너무 어렵고 부정확하다는 거죠. 정확한 느낌을 표현하지 못하거나 외면하는 경향으로 차이가 발생되고, 각기 다른 지적, 정서적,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개인들로부터 감성 요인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이들에 대한 라이프 스타일과의 구조 등에 대한 연구가 선행돼야 되고요. 외부 자극에 대해 인체는 생리학적, 심리학적으로 복잡한 반응을 보인다. 이런 이제 특성이 있다는 거죠. 이 반응 결과는 결국 신경계, 호르몬계를 자극하고 신체 전반의 변화를 야기하게 되는데, 불안 초조가 되면 이것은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줍니다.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주요 근동맥 수축되고 소화액의 분비 감소하게 되고, 대뇌 활동이 활발하고 시각정보 다량 입력, 뇌파의 베타파가 증가되고 활동 축소되면 알파파가 증가되고, 이런 미세한 생리 변화를 정밀하게 측정, 장비나 방법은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혼합된 자극 중에서 필요한 정보를 선택적 또는 좀 종합적으로 갖는 기능을 보유하지만 자극의 강도에 대한 감도가 자극의 전 구간에 걸쳐 일정하지 않다는 약점이 존재하고 쉽게 피로하고 감도 저하되고, 또 감각기관을 통한 정보 그대로 느낀 감성 다 변환되지 않는, 사람이 안, 이, 비, 절신, 오감으로 들어온 정보가 그대로 다 변환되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두뇌라는 정보 처리 기관에서 감지된 외부 자극과 학습에 의해 기억되어 있는 내용 등이 종합 처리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완벽하게 똑같이 되지도 않는다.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동일한 빨강을 이더라도 주변의 환경이라든가 관찰자의 상태에 따라서, 심리 상태에 따라서도 위험하다 느끼는 사람이 있고, 또는 추운 날 겨울에 빨간색을 보면 따뜻한 느낌이 드는 거죠. 만약에 이제 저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앞에 정지 신호가 빨간색이 들어왔는데 위험하다고 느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따뜻한 느낌이 갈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런 <laughs> 어떤 감성적인 그런 것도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연령에 따라서는 또 제품의 스타일, 색 등의 선호도, 유행 변화 차이가 상존하고요. 인간 감성의 변화성을 정확히 분석하기 위해서는 정확, 정밀한 센서 외에도 분석 장비, 소프트웨어, 데이터베이스 개발, 퍼지 이론 등의 도입도 고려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제품의 내외적 요소뿐 아니라 인간과 기계의 상호관계, 그리고 인간과 기계가 속한 환경까지도 연구점을 삼아야 되고요. 인간공학의 연구 분야는 결국 생체역학이라든가 작업 생리학, 실험 심리학 이런 것 쪽으로 예, 가야 되고요. 인간공학을 제품의 디자인과 연계시켜 연구할 대상인데 인체 및 인체의 각 부분의 크기, 작업 영역을 각각의 자세에서 인체가 발휘할 수 있는 힘, 조정장치, 표시장치, 양립성, 사용의 편리성 등 이런 것들도 이제 예, 되죠. 인간이 기계나 환경들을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기계나 환경 등의 물리적 요소를 인체에 적합 설계해야 되고, 기계나 환경을 조정하는 장치나 방법이 인체에 무리를 주지 않으며 인간의 자연스러운 행동 패턴과 일치되도록 설계해야 된다는 거죠. 일치되도록 설계 제작해야 되고. 그래서 만약에 예, 뭐 원칙적으로 따지면 예를 들어서 예, 무슨 어, 그 문을 열 때, 열쇠를, 열쇠 같은 거 할 때, 그래서 이렇게 키가 있으면, 이제 만약에 옆으로 열쇠를, 옆으로 돼 있으면 문이 잠긴 거, 이게 이렇게 돼서 문이 열린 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 느낄 때 방향에 따라서 방향에 맞게 이렇게 해놔야지 거꾸로 해놓으면 이게 헷갈린다는 거죠. 혼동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실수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방향을 보고, 아, 여기에 이제 열렸다 닫혔다를 우리가 직접 이제 자연스러운 행동 패턴과 일치되도록 설계하는 거. 그 다음에 과도한 정보 처리를 지양하고요. 편리함과 편안함을 함께 제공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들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에 사용되는 친절성 필요하고요. 기술의 발전에 따라 인간의 역할이 변경되고 있습니다. 정보량이 너무 급증되죠. 옛날엔 다 조종했는데 이제는 감시만 한다는 거죠. 컴퓨터가 자동으로 컴퓨터가 하고 감시하니까 정보량이 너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감성공학과 인간공학 비교를 해보면 감성공학은 인간공학 일부입니다. 인간공학 속에 감성공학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인간공학, 감성공학 이렇게, 인간공학은 뭐냐면 제품이나 환경의 내적, 내적, 요소와 함께 사용공 넓은 의미의 디자인을 취급하는데, 감성공학은 제품의 환경이나 외적 요소, 즉 좁은 의미의 디자인에 초점을 맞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감성공학이 제품의 기능이나 품질 등을 무시한 분야가 될 수 없고요. 제품의 기능과 품질, 가격 등 하드웨어적인 측면들에 만족된 상태에서 추가적인 소비자들의 감성 만족을 위해 노력하는 감성공학이고요. 인간공학을 일본 발전시킨 이 감성공학이 일본에 활발히 연구되고 있고, 일본의 가전제품과 자동차 성능, 품질, 가격에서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제품의 성능과 품질만으로는 더 이상 소비자들의 감성을 모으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제 감성공학과 인간공학 비교해 보시면요. 감성공학, 인간공학인데 구분, 목적은 제품의 디자인이 감성공학이고 외적 요소고, 인간공학은 기계, 시스템, 업무 환경의 사람들 발견, 외적 및 기능적 요인. 관심 대상은 인간공학은 인간인데 감성공학은 소비자로 되고, 연구 방법은 인문과학적이고 인문자연과학적 공학적이고요. 예, 측정은 이제 psychological, physiological, 뭐 biomechanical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이건 이제 예, 생체역학, biomechanical, 신체역학, 생체역학, 그리고 psychological은 이제 심리학, 예, 예, 심리학, psychological, 그 다음에 physiological은 뭐 생리학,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측정을 하고요. 접근 방법은 아주 단순하지만 얘는 시스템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감성공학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